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애널 김길주입니다. 이번에는 에이씨엔과 그리고 미애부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어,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일단 자, 공정위에 미리 들어와 있는데요. 에이씨엔 코리아고요. 어, 설립일은 이천십 년 오월 십사일에 설립이 됐네요. 어, 등록이 됐고 어, 삼 년간 변경 내역 굉장히 깔끔하네요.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런 회사 좀 좋아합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상 매출액이 오백이십칠억이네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자, 매출액 상위 다섯 개의 품목을 보니까 아, 역시 이제 통신 쪽, 뭐 전기 쪽 이렇게 아이템 자체가 그렇게 있으니까 매출액 상위는 일 위는 통신 상품, 이 위도 통신 상품 이렇게 돼 있네요. 나머지 건강, 그리고 생활용품, 화장품 이런 식으로 구색이 맞춰져 있고요. 중심이 일단 통신 상품인데 음, 일단 저희 진출한 연도 자체가 십 년이 넘었잖아요. 십 년이 넘었다라면은 어느 정도 통신이나 이런 부분 쓸 사람들은 다 어느 정도 되지 않나. 물론 이제 새롭게 젊은 사람들, 진입이 안 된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신규로 이제 사업자감으로 이렇게 뭐 진입을 시키거나 소비자로 이렇게 진입을 시킬 수는 있죠. 음, 자, 통신이 일 위고 삼백사십팔억 정도니까 거의 뭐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어, 수당률이 이십삼 퍼센트, 아, 수당률이 삼십오 퍼센트가 맥시멈인데 매출액 대비해서 수당은 많이 못 풀어준 그런 회사이고요. 그리고 반품이 십삼억 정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어, 판매원 수가 그러니까 회원이 만 팔천 명 정도. 자, 십 년 정도 했는데 멤버십이 만 팔천 명 정도 다, 어, 그렇게 멤버십 사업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은 일단은 멤버십 사업이죠. 멤버십 사업이라고 봤을 때 십 년에 만 팔천 명이면은 일 년에 천팔백 명 정도 증가. 아, 요 부분은 글쎄 제 기준으로는 예, 그렇게 썩 탁월하다고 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이익이 십팔억 정도 나온 회사이고요. 자, 그리고 삼 년간 공정거래위원회부터 시정조치 받은 내역이 있네요. 어, 방문 판매에 관련된 부분을 위반을 한 것 같고 과태료 및 경고를 받았고요. 그리고 음, 전체적으로 상위 일 퍼센트 내에 드는 사람들이 육천사백만 원 정도 평균적으로 받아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일억 이상 버시는 분들 열다섯 분 있네요. 에이씨엔에 열다섯 분 계시고 여기 일억 이상 버시는 분들의 평균은 삼억 오천만 원. 어, 제가 본 회사 중에, 어, 가장 거의 탑, 탑, 어, 어, 랭킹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굉장히, 예, 많이 받아가는 그런 회사이고요. 자, 그다음은, 어, 미애부를 한번 볼까요? 이천십구 년도 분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미애부를, 어, 입력을 하시고 검색을 하시면은 나오죠. 미애부 주식회사고요. 미애부는 자, 봅시다. 어떤가? 자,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어, 다단계 판매업으로 등록이 됐네요. 어, 그 전에, 어, 미애부는 방판회사로 저는 좀 알고 있고요. 방판회사가 이제 네트워크로 전환을 한 그런 상황이고요. 어, 제 기준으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애터미라는 회사가, 어, 이천육 년도부터 방판을 시작해서 이천구 년도에 네트워크적으로 다단계적으로 등록을 하고 해서, 어, 성공한 사례. 어, 나머지 부분은 방판회사들이 네트워크 회사로 전환해가지고 쉽지 않은 그런 과정을 많이 뭐 겪는 것 같더라고요. 제 기준으로, 제 관점으로 봐가지고는요. 어, 그리고 삼 년간 변경 내역이 대표이사가 조금 바뀐 적이 있고요. 그리고 매출액 기준으로 봐가지고 품목들을 보면은 화장품, 화장품, 어, 건강기능식품이 이렇게 주류를 이루고 있네요. 일단은 미애부 같은 경우는 이천 년 초에 굉장히 생장 화장품이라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몸에도 좋고 유해 성분이 없는 그런 화장품으로 굉장히 좀 인기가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어찌됐든 지금은 재무제표상 매출액 기준이 이백칠십구억. 사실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어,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 기준으로 좀, 어, 조금 아픔이 있었나? 아니죠, 아니죠. 그 아픔이 있었나 보다도 잠깐만요. 그런 부분 제가, 아, 잠깐 말을 잘못 꺼낸 것 같고요. 다른 회사하고 조금 착각을 했네요. 카야니 회사하고 조금 착각을 했고, 어찌됐건 이제, 어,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이 이백칠십구억 원, 어, 돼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수당은 삼십오 점 이오 조금 더 풀렸네요. 아마 이런 부분 공정위에서 이걸 보면은 뭐 썩 좋아하지는 않겠네요. 어, 규정보다 조금 오버해서 풀렸으니까. 그리고 반품은 한 십칠억 정도, 십일억 정도 되고요. 음, 근데 여기 특이할 점이, 어, 유통회사인데, 뭐 유통업, 유통이라고 해야 되나요? 사실 뭐 네트워크 마케팅 자체 저희 사업자 같은 경우는 그거죠. 멤버십 사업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회사는 어떻게 보면 유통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적자가 났어요. 일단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칠십억으로 적자가 났고, 뭐 간간히 이렇게 뭐 적자를 뭐 내는 회사, 재고자산을 떨거나 해가지고 뭐 일시적으로 뭐 한 해 정도 적자가 나는 회사가 있긴 있는데 칠십억이라면 작은 수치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자산, 부채, 자본금 항목에 보면은 어, 자본금 자체도 지금 마이너스 이십일억으로 요걸 저, 보통 이제 자본 잠식이라는 표현을 쓰기는 하는데, 어찌됐든 투자했던 자본 자체를 거의 다 까먹은 상태예요. 까먹어서 마이너스까지 일어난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삼 년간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시정조치 받은 내역도 보시면은 과태료, 과태료 이렇게 있는데, 등록 변경사항 미신고, 후원수당 지급기준 변경절차 미, 미준수, 소비자 피해 보상 보험계약도 미체결돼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런 피해가 일어났을 때 요거에 미체결이 돼 있다면은 피해를 구제받을 부분도 조금 어려웠겠죠. 일단 이 부분은 일단 뭐 지적을 받았기 때문에 충분히 고쳐나갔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보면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등록 변경사항 또 미신고됐고 후원수당 지급기준 변경 절차 미준수. 자, 이렇게 되면은 회사를 믿고 사업을 하기가 조금 이제 좋지는 않다. 뭐 무조건 나쁘다는 표현보다도 썩 좋지는 않죠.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우리가 사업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본사를 믿고 회사를 믿고 회사의 기업 간, 어, 뭐죠? 지속 가능 경영이라든지 이런 부분, 나의 연금수 소득 이런 부분을 하긴 하는데, 음, 이렇게 회사에서 업무 처리라든지 회사의 어떤 legal risk라든지 이런 부분을 나름대로 잘 해주지 않는다면은 사업을, 사업자로서는 조금 뭐 불안불안하죠. 사실은 모르면은 뭐 상관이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뭐 과태료라든지 뭐 여러, 여러 가지 부분들 뭐 조금 꺼림직하죠. 음, 그리고 후원수당 받는 상위 일 퍼센트 같은 경우는 약 평균적으로 오천만 원 정도 받고요. 그리고 수당 받는 사람들의 평균은 구십만 원대 정도 받네요. 그리고 일억 원 이상 버는 사람들은 열한 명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일 인당 이억 사천사백만 원 정도 받고 있네요. 자, 일단 미애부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이쪽 출신의 리더를 잘 알고 있어서 십육 년 정도 하셨나? 그분 잘 알고 있어서 회사 내용은 제가 다른 데로는 좀 많이 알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죠. 혹시 이거 뭐 유튜브 들으시고 미애부에 대해서 궁금하다, 아니 본인이 미애부 사업자인데, 어, 좀 궁금하다, 내부 뭐 여러 가지 부분들 그러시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돼요. 어, 제가 제 관점으로 어, 그런 부분들 좀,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어, 자, 일단 수치적으로 한번 봐볼게요. 자, 일단 미애부하고 에이씨엔 두 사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미애부 이천십육 년, 에이씨엔 이천십 년 설립이 됐고요. 매출액 거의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설립 연도라고 일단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자, 환불이 미애부는 육 퍼센트대, 어, 육 퍼센트면은, 어, 썩 좋지는 않은 거죠. 그죠? 어, 에이씨엔은 이 점 사팔 퍼센트, 요건 나쁘진 않은 부분이고요. 육 퍼센트대면은 일반적인 수치보다는 조금 높은 수치거든요. 자, 회원수는 삼만 구천 명, 사만 명 가까이가 되고요. 에이씨엔은 십 년을, 어, 등록을 해서 했죠. 근데 이제 회원수 자체는 만 팔천 명, 어, 멤버십 사업이 십 년 동안 만 팔천 명의 멤버십을, 어, 가져갔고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자, 물론 이제 그 뭐라고 했죠?
어, 저희들이 이제 뭐 원서버라든지 아니면은 뭐 글로벌 사업이기 때문에 뭐 국내 회원은 이거지만은 뭐 인맥을 타고 타고 해가지고 뭐 당신 밑에 글로벌 사업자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미국이든 일본이든 기타 등등 나올 수 있다라고 하지만은 일단 국내가 좀 안정이 돼야, 그리고 뭐 글로벌 인맥들이 많은 사람들이면은 뭐 그렇겠지만은 전혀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내 산하에 글로벌 인맥을 두기가, 글로벌 사업자를 두기는 만만치는 않겠죠, 사실은 솔직히. 예, 그리고 이 숫자 자체가 좀 많으면은 그런 부분의 확률도 조금 높아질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일단 통신 쪽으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소비자 비율은 이십육 퍼센트, 사업자 비율이 상대적으로 좀 다른 회사 대비는 상당히 높고요. 왜냐하면은 통신을 하나를 개통을 해가지고 그 연결만 시켜주더라도 그 통신 요금의 일정 부분을 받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상당수의 회원들은 거의 조금이라도, 어, 수당 자체를 조금 받을 수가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죠. 음, 그렇게 되고요. 자, 근데 후원 수당 지급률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미애부 같은 경우는 자, 요거는 이제 재무제표상 매출액이기 때문에 삼십팔 점 오가 맥시멈이고요. 자, 미애부는 약간 그 오버를 조금 했죠. 근데 에이씨엔은 꽤 많이 부족하죠. 예, 삼십팔 점 오인데 이십오밖에 안 되니까 꽤 많이 매출액 대비해서 많이 안 풀어줬다, 못 풀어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위 일 퍼센트 같은 경우가 자, 육십오 퍼센트, 에이씨엔은 육십오 퍼센트고 미애부는, 어, 오십삼 퍼센트 정도. 자, 전체 풀어준 수당이 이 정도 퍼센티지예요. 어, 근데 율만 봐가지고는 이제 상단에 조금 더, 어, 포지션이 좀 많다. 에이씨엔 같은 경우가 그렇게 되고요. 그다음 일억 이상 사업자 수 같은 경우, 자, 에이씨엔이 조금 더 높긴 높죠. 그러나 이제 약간 통계치로 하면은 그렇게 벗어나지 있지는 않아요. 어, 영 점 일삼가 영 점 일사 사이니까 조금 아래쪽으로, 어, 위치가 돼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난이도 자체는 조금 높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일억 이상, 어, 소득자에 진입을 하기가. 어, 자, 근데 여기서, 어, 에이씨엔 같은 경우는 일억 이상 가져가는 보상 그 뭐죠? 수당의 비율 자체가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어, 그리고 위쪽에 포지션 가진 일억 이상의 사람들 같은 경우 굉장히 좋다라고 좀 볼 수 있고, 역시 수당 일억 이상 가져가는 사람들의 평균은 삼억 오천. 제가 봐가지고는 가장 높은 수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삼억, 아, 삼억 육천짜리가 있었나요? 어, 리뷰표, 리뷰표였나? 엔젝타였나? 정확하게 기억 안 나네. 어찌됐든. 자, 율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 일억 이상의 수당 비율이 시크릿이 약 사십팔 퍼센트 정도가 됐었고요. 제 기억으로는 직구 같은 경우는 약 사십삼 퍼센트 정도가 됐었고요. 어찌됐든 내 꿈이 크고, 어, 이 네트워크에서, 어, 어떤 보상이라든지 어떤 큰 소득으로 그 꿈을 실현을 하겠다라면은 이 비율 자체가 높은 게 사실은 좋긴 좋겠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이제 높은 쪽에 있는 뭐 많이 또 가져가면은 또 주변에 질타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지쿱이라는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이제 뭐라고 이제 보상 플랜 자체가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면서 이제 그 상위, 그러니까 상위 리더들이 가져갔던 그런 수당 자체가 조금씩 아래쪽으로 풀리는 그런 상황이 있어서 아까 조금 전에 제가 사십삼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일억 이상의 풀리는 비율 자체가 아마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도 그 부분이 조금 낮아질 거고요. 또 이천이십일 년도에 또 조금 바뀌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조금 낮아져 가지고 제가 봐서는 전체적인 그런 비율 자체가 한 삼십팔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 그 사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오늘 미애부와 에이씨엔에 관련돼 가지고 전반적으로, 어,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